안녕하세요. 오늘은 봄나물인 방풍나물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방풍나물은 300g 준비했어요. 부드러운 거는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질겨 보이는 거는 가위로 좀 잘라줍니다. 데쳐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데친 나물을 깨끗하게 두세 번 헹구어 줍니다. 깨끗이 씻었으면 꾹 짜주세요. 짤 때 비트지 말고 짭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파도 절반으로 갈라서 썰어 볼게요. 홍고추도 썰어 볼게요.
파프리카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양념을 시작합니다. 그릇 한쪽에다가 고춧가루 1스푼, 고추장 1스푼, 국간장 2스푼, 매실액 1스푼, 식초 2스푼 넣을게요. 1스푼, 2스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 2스푼 넣을게요. 아까 썰어 놓은 파도 넣고요. 다진 마늘도 반 스푼 넣었어요. 볶음깨도 1스푼 넣어 볼게요. 조물조물 무쳐 볼게요.
여기에 아까 썰어 놓았던 파프리카랑 홍고추도 같이 넣어 무쳐 볼게요. 방풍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해 잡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